현대인의 만성질환, 당뇨와 예방 방법. 안녕하세요. 레디 웹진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현대인의 만성질환 중 하나인 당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당뇨는 한번 걸리면 평생 관리해야 하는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예방과 관리 방법을 미리 알아두면 큰 걱정 없이 건강한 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당뇨란 무엇인가요? 당뇨병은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의 분비나 작용에 문제가 생기는 만성질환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이 에너지로 전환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당이 쌓이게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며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뇨의 종류. 당뇨는 크게 1형과 2형으로 나뉩니다. 제1형 당뇨병은 면역체계가 췌장의 인슐린 생성세포를 공격하여 인슐린 분비가 거의 없거나 전혀 없는 상태. 제2형 당뇨병, 성인에게 주로 발생하며 인슐린 분비는 정상적이나 세포가 인슐린에 반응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이 원인이며 초기에는 생활습관 개선으로 호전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임신 중 발생하는 임신성 당뇨병과 유전적 혹은 특정 질환으로 인한 기타 유형의 당뇨병도 있습니다. 임신성 당뇨병은 산모와 태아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당뇨의 주요 원인. 당뇨가 생기는 이유는 다양해요. 과도한 당분 섭취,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의 생활습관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는 대사 기능이 점차 저하되고 신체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임신, 갱년기 등 호르몬 변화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갱년기 이후 당뇨병 위험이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뇨 예방을 위한 방법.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 채소, 과일 섭취하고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 당분이 많은 음료와 간식 피해 드시올게요. 하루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병행 규칙적인 운동, 혈당 안정과 근육량 증가에 도움, 적정 체중 유지를, 복부 비만 줄이기, 체중 5, 10% 감량으로 당뇨 위험 감소, 정기 건강검진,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체크로 조기 발견 및 관리, 예방에 도움되는 식품, 귀리, 현미, 아보카도, 콩류는 섬유질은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고 포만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몬, 식초, 블루베리, 연어, 특히 레몬은 식사 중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식단에 포함하기 좋습니다. 아몬드, 호두, 이러한 건강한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레몬이 당뇨에 좋은 이유. 레몬은 혈당 지수가 낮아 식사 후 혈당 급등을 억제하며 산 성분이 소화 과정을 천천히 진행되도록 도와 혈당 안정에 기여합니다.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여 당뇨 합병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낮은 칼로리와 풍부한 섬유질로 포만감을 높이고 과식을 예방하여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레몬 섭취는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조절하고 특히 레몬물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몬 디톡스가 도움을 주는 이유. 레몬 디톡스는 레몬의 영양소를 활용해 혈당 조절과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는 디톡스 프로그램입니다. 레몬의 항산화 성분과 디톡스 효과는 몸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대사를 촉진하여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생활습관 개선으로 예방하기. 당뇨는 적절히 관리하고 예방한다면 큰 위험 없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실천하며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 함께 정보를 공유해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